다 알고 계시죠? 마늘값이 거의 폭락 수준이란 걸. 아, 진짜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농촌은 자멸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면. 저희 동네도 지금 농사를 짓다가 이제 농사를 줄이시고. 안녕하세요, 정읍 아빠입니다. 오늘은 지금 마늘을 실시간으로 캐고 있는데요. 보이십니까? 여긴 좀 진흙이 좀 섞인 흙이라 이 그냥 땡겨도 뽑아지긴 하는데 또 너무 깊이 박힌 것들은 대가 끊어지기 때문에 이게 말리기가 좀 곤란해요. 그래서 저는 이 손 쇠시랑을 쓰는데 나름 좋습니다. 요즘 다 알고 계시죠? 마늘값이 거의 폭락 수준이란 걸. 아, 진짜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농촌은 자멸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가면. 저희 동네도 지금 농사를 짓다가 이제 농사를 줄이시고 이제 그게 주업으로 바뀔 판인데 큰일 났습니다. 진짜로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귀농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갈수록 이렇게 각 농산물들이 폭락을 하게 되면은 이 농사로 밥 먹고 사람들은 어떻게 살겠어요? 안 그렇습니까? 저도 지금 제 먹거리 위주로만 짓고 있는데도 이 정도니 좀 요즘 보니까 좀 심각한 것 같아요. 나중에는 이 자기가 먹을 것은 자기가 생산한 그런 시대도 올지도 모르겠네요.
이 농업이 이렇게 죽어가면은 어떻게 될까요? 지금 당장은 나한테 그게 영향이 안 올지 몰라도 이제 서서히 이제 오겠죠. 솔직히 요즘 보면은 마늘 캐도 인건비도 안 나오니까 막 갈아엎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 마음 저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갈 것 같아요. 저도 6월부터는 이제 농사일을 좀 줄이고 생계전선으로 뛰어드는데 아마도 좀 젊은 분들은 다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농사로는 밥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이 대농이 얼마나 되겠어요. 다 자급자족하는 사람들을 하고 이제 조금 잉여작물들이 나오면은 그걸 내다 파는 수준인데, 농사를 좀 많이 짓는 분들은 진짜 힘드실 거예요. 이렇게 농산물들이 폭락을 하게 되면은 대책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진짜. 안 그렇습니까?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네요. 참. 일단 이 꽃갱이를 쓰는 이유는 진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, 이게 원래가 논이라 논에서 밖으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뻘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걸 쓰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뽑아도 되는데, 이 제가 모드싹을 쓰다 보니까 이 뿌리가 상당히 깊습니다.
바쁜 농사짓는 데는 솔직히 좀 사람이 없죠. 지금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어요. 지금 현실이. 앞으로 진짜 걱정이네요. 이제 앞으로 요 시골로 오실 분들은 좀 더 고민을 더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기 일이 있고 그런 분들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농업으로 그냥 주업으로 삼으신 분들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보십시오. 제가 딱히 무슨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예전 같아서는.
어떠셨나요? 이건 이제 한 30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. 양이 그렇지 많지 않기 때문에요. 예, 찍으려고. 지금 생생한 농촌 현장입니다, 이게. 사랑합니까?